논어로 배우는 한문 문법과 독해. 오늘은 다섯 번째 시간으로 학이편 5장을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학이편 5장을 여러분들께 천천히 제가 읽어드릴게요. 자왈, 도천승지국, 경사이신, 절용이애인, 사민이시. 오늘의 한문 포인트입니다. 학이편 5장은 공자님의 말씀입니다. 자왈로 시작을 하는데 자는 선생님을 뜻하고 왈은 말하다 라는 의미가 되어 선생님께서 말씀하셨다 라는 의미가 됩니다. 공자님께서 말씀하셨다는 의미겠지요. 학이편 5장의 첫 번째 문장은 도천승지국입니다. 도는 다스리다, 천은 일천, 승은 수레, 지는 모모의, 국은 나라라는 의미가 되어 1000개의 전차가 있는 큰 나라를 다스리려면 이런 뜻입니다. 오늘의 한문 포인트 1번은 한문은 술어 다음에 목적어가 나온다는 구조입니다. 우리가 저번 시간에 반복해서 배웠는데요. 학이편 5장에서는 술어 다음에 목적어가 나오는 문장이 대부분입니다. 한번 살펴보면 도천승지국 또한 도가 술어가 되고 천승지국이 목적어가 되어서 천승지국을 다스리다 라는 뜻이 됩니다. 다음에 나올 문장을 한 번 더 살펴볼 건데요. 경사, 경이 술어가 되고 사가 목적어가 되어 일을 신중하게 하다, 이러한 구조가 되고요. 절용 또한 절이 술어가 되고 용이 목적어가 되어서 운용을 절도 있게 하다 라는 뜻이 됩니다. 또 다른 문장에서도 술어와 목적어 구조가 나오는데요. 애인 또한 애가 술어가 되고 인이 목적어가 되어서 사람을 사랑하다 라는 뜻이 되고, 사민 또한 사가 술어가 되고 민이 목적어가 되어서 백성을 부리다 라는 뜻이 됩니다. 학이편 5장은 전부 술어와 목적어 구조를 갖고 있는 문장이 대부분입니다. 그 다음에 나오는 문장은 경사이신입니다. 경은 삼가하다 라는 뜻이고 사는 일을 뜻하고 이는 그리고, 저번 시간에 이는 그리고 또는 그러나 라고 사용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 문장에서는 그리고로 사용되었습니다. 신은 믿다가 되어 일을 신중하게 하여 믿음을 준다 라는 뜻입니다.
그 다음에 나오는 문장은 절용이 애인입니다. 절은 절제하다라는 뜻이고 용은 운용을 뜻하며 이는 그리고 애는 사랑하다, 이는 사람이라는 뜻이 되어 운용을 절도 있게 하여 사람을 사랑한다 라는 뜻이 됩니다. 학이편 5장의 마지막 문장입니다. 사민이시인데요. 사는 부리다라는 의미고 민은 백성을 뜻하며 이는 뭐뭐로서의 의미고 시는 때에 맞다 라는 의미가 되어 백성을 부릴 때 때에 맞게 한다 라는 뜻입니다. 이번에 살펴볼 한문 포인트 두 번째는 써입니다. 써이는 뭐뭐로써 라는 뜻으로 사용이 되는데요. 이시라고 사용이 되면 때로서 하다 라는 뜻이 되고 이 불교민전은 백성을 교육하지 않음으로써 전쟁하다 라는 뜻이 됩니다. 이는 다양한 용법으로 쓰이는데 오늘은 뭐뭐로써 라는 뜻으로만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릴게요. 논어로 배우는 한문 문법과 독해. 오늘은 학이편 5장에 담긴 한문 문법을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렸습니다. 제가 이 시간에 포인트를 다시 한번 짚어드릴게요. 학이편 5장에는 술어 다음에 목적어가 나오는 구조가 매우 많이 나왔었습니다. 한번 살펴볼까요? 도천승지국, 경사, 절용, 애인, 사민 모두 술어 다음에 목적어가 나와서 무엇 무엇을 무엇 무엇 하다 라는 의미였었습니다. 도천승지국, 천승지국을 다스리다. 경사, 일을 신중하게 하다. 절용, 운용을 절도 있게 하다. 사민, 백성을 부리다. 애인, 사람을 사랑하다. 한문은 술어 다음에 목적어가 나오니까 꼭 기억을 해주세요. 그 다음에는 무엇을 알려드렸었냐면 어조사 이를 설명드렸습니다. 어조사 이는 다양하게 사용이 되지만 오늘 여러분들께 알려드린 거는 뭐뭐로써 라고 설명을 드렸어요. 학이편 5장에 담긴 이시는 어떻게 번역이 되냐면 때로서 한다 라는 뜻입니다. 때로서 한다라는 말은 때에 맞게 한다는 말이겠죠. 그러면 앞에 있는 사민과 함께 그 해석을 해보면 백성을 부림에 때로서 한다, 때에 맞게 한다, 이런 뜻입니다.
네, 오늘 여러분들께 학이편 5장에 담긴 문법 구조를 설명을 드렸고요. 다음 시간에 새로운 논어 구절로 새로운 문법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